이쯤 되면 정변 위 아이콘이라 부를 만하다. 아이돌 그룹은 데뷔 전부터 합숙을 하는 만큼 서열이 엄격하다는 측면에서 군대와 비슷하다. 그러다 보니 막내의 경우 형들의 기세에 눌려 상당 기간 자신의 존재감을 대중에 드러내지 못하는 경우가 대부분이다. 더욱이 팀 내에서 주로 분위기를 띄우는 귀요미 역할이 주어지다 보니 그 이미지를 깨는 것은 정말로 힘든 일이다. 그런 의미에서 방탄소년단 막내 정국의 성장 과정은 매우 이례적이라 할 수 있다. 그저 막내의 귀여운 매력으로 대중을 사로잡은 게 아니라 단기간에 남성미를 부각시켰다는 점에서 정변 위 모범 답안지라고 할 만하다. 정국의 방탄소년단 내 임무는 메인보컬과 서브래퍼 그리고 리드 댄서다. 막내가 소화하기에는 버거운 수준이지만 데뷔 이후 피나는 노력을 통해 오히려 자신의 자리를 더욱 확실히 찾아가고 있다는 느낌이다. 메인보컬로서 정국의 매력은 귀를 편안하게 만드는 음색에 있다. 팬들은 진짜 귀가 간질간질해, 목소리 사람 편안하게 해주는 뭔가가 있어, 가수가 되어줘서 너무 감사한 정국이 덕분에 귀가 호강하네 등 칭찬이 끊이지 않는다. 실제로 정국은 자신의 목소리만으로 이천십팔 년 한국에서 가장 많이 트윗된 인물로 선정됐다. 정국이 부른 박원의 All of My Life는 육십이만 리트윗과 백이십삼만의 마음에 들어요, 육백오십만 건의 조회수를 기록했다. 영상은 그저 정국이 녹음실에서 별다른 장비 없이 원곡의 피아노 소리에 맞춰 눈을 감고 노래를 부르는 모습인데 보컬킹 정국의 호소력 짙은 가창력을 느끼기에 충분했다는 평가다. 아이돌 가수의 가창력은 인정받기 쉽지 않다. 하지만 정국은 유튜브 등을 통해 이런 엔딩, 그때 헤어지면 돼, 한숨 등을 커버해 부르는 노력을 아끼지 않으며 자신의 존재감을 드러냈다. 그리고 팬들은 이런 정국의 노력에 박수와 함께 그의 호소력 짙은 목소리 매력에 조금씩 빠져들고 있다. 정국의 매력 포텐이 제대로 터진 또 다른 요인 중 하나는 안무 실력. 방탄소년단에는 제이홉과 지민이라는 수준급 춤 실력자가 있지만 정국은 특유의 파워를 앞세워 무대 위에서 존재감을 키우고 있다. 정국의 춤은 동작 하나하나가 정확하고 깔끔하다. 이는 남성미를 고스란히 드러내는 허벅지와 둔근이 발달되어 있어 각 안무의 포인트를 더욱 도드라져 보이게 한다. 여기에 정국은 걸그룹 섹시 댄스에도 능해 대기실 영상 등을 통해 팬들에게 깜짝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다. 정국의 정변을 가장 잘 보여주는 부분은 외모다. 데뷔 초만 해도 순둥순둥한 막내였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단정하고 깔끔한 분위기의 미남으로 변신하게 된다. 정변이 얼마나 성공적이었는지는 해외에서의 반응을 보면 더 잘 알 수 있다. 미국 미디어 기업 가제트 리뷰가 이천십팔 년을 결산하며 티비, 스포츠, 예술 분야 등 종합부문 세계에서 가장 잘생긴 미남을 선정했는데 정국이 아시아인으로는 유일하게 톱십에 선정됐다. 정국의 외모는 특히 큼직한 이목구비의 미남을 좋아하는 중화권에서 더욱 높게 평가를 받았다는 후문이다.
탄탄한 몸매도 여성 팬들의 눈을 호강하게 만들고 있다. 전체적으로는 마른 편이지만 탄탄한 허벅지와 반듯한 체형은 보기만 해도 흐뭇한 미소를 짓게 한다. 정국은 어느새 방탄소년단 막내에서 에이스로 훌쩍 성장해 버렸다. 그의 언급 한 번에 해당 섬유유연제가 초유의 품절 대란을 겪는 등 파급력 또한 엄청나다. 그림 실력도 빼놓을 수 없다. 틈틈이 그림을 그리는 그는 자신의 그림 그리는 일 인 영상을 올려 화제를 모으기도 했다. 그동안 정국은 화양연화 피티 일 앨범의 마지막 트랙인 Outlaw, Love Is Not Over를 통해 직접 프로듀싱한 곡을 공개했고 Love Yourself, Share에 실린 방탄소년단의 세 번째 팬송 Magic Shop은 작사, 작곡, 프로듀싱의 메인으로 참여한 바 있다. 그래서 팬들은 그의 뮤지션 능력을 더욱 반영한 곡들을 기다리고 있다. 한 가요 관계자는 정국은 이미 다른 아이돌 그룹 막내들이 보여주었던 것들을 훌쩍 뛰어넘었다. 여 정국이라는 브랜드를 더욱 알린다면 방탄소년단의 글로벌 경쟁력도 높아질 것이라고 기대감을 표현했다.